출동! 안녕하세요, 룽지입니다. 이건 내 최신 공이에요. 짠!
간다.
간다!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이? 저기 있다! 어이 친구, 좀 비켜보시게나. 나 누나랑 공놀이 해야 된단 말이야. 던져.
공을 던지라고 기다리고 있어요. 잡았습니다. 신났어요.
누나, 그만 떠들고 빨리 던져줄래?
공을 던져주기 때문에 신이 났답니다. 야, 갈까?
뭐라고?
집에 갈까? 집에 갈까? 어?
난 못 들었다.
박룽지? 집에 안 가? 집에 갈까, 이제?
싫어.